네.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네이버에서 사업자분들을 위한 그 교육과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는 추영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프로젝트 꽃은 이렇게 저희는 보통 이제 중소상공인을, 중소상공인을 Small and Medium Business Enterprise라고 해서 에스엠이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활동하시는 다양한 중소상공인들과 창작자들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이분들이 플랫폼에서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뭐 교육뿐만이 아니라 뭐 금융 지원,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플랫폼을 조금 더 쉽게 만들고 또 기술을 잘 활용해서 사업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캠페인이 다 프로젝트 꽃의 일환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프로젝트 꽃을 통해서 스몰 비즈니스가 다양하게 사업을 하실 수 있고 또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고, 그 작년에 아마 티비 씨에프를 통해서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 떡볶이를 파는 사과 떡볶이라던가 뭐 한강주조와 같은 젊은 창업자들을 발굴해서 티비 씨에프를 방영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누구, 누구나 프로젝트 꽃의 주인공이 될 수 있고 그분들이 성장 스토리를 그 외부에 공유하는 내용도 하고 있고요. 또 로컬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도록 어, 브랜드와 관련된 다양한 지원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이버가 디지털 전환과 온라인 창업에 이렇게 집중하고 있는 이유는 여기에 보시는 수치를 통해서도 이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천십육 년 스토어팜이라고 하는 명칭으로 시작했던 스마트 스토어가 이천이십일 년에 한 사십구만 명 정도의 스마트 스토어 사업자를 발-, 들이 이제 창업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스마트 스토어를 이용하시면서 단순히 그냥 쇼핑몰 창업만 하도록 돕는 것이 아니라 통계 툴을 제공한다거나 여러 가지 라이브라, 쇼핑 라이브라던가 뭐 에이아이 추천 아이템과 같은 다양한 기술을 이제 집, 접, 접목해서 사업을 진행하실 수 있도록, 또 이거를, <clears throat> 이것을 만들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이나 지원 프로그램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 내용은 네이버 디지털 생태계 리포트라고 하는 리포트가 최근에 발행이 됐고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누구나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저희가 보다 다양한 교육이라던가 금융 지원, 그래서 뒤에서 설명드린 디커머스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업자분들이 그냥 쉽게 창업을 할 수는 있지만 이제 대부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이제 목적이 오랜 기간 자생력을 갖춰서 사업을 운영하시길 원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프로그램들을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요. 플랫폼 내에서 이제 판매자가 어, 집중해야 되는 부분을 저희는 상품에 대한 경쟁력이라던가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들어서 내가 원하는, 그러니까 구매를 하길 원하는 고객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분석해서 고객에 대한 분석들을 효과적으로 하는데 컨텐츠를 만들어내는데 집중하도록 하고 있고, 나머지 부분들은 플랫폼 내에서 해결하도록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클로바의 그 에이아이엠디라고 해서 이제 나의 그 관련된 어, 특정 고, 고, 고객이 어떤 물품을 샀을 때 관련된 취향에 맞는 상품을 이제 에이아이가 추천해주는 솔루션을 같이 입힐 수 있고, commerce 솔루션 마켓이라고 해서 이제 네이버의 다양한 그 기술들을 활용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디투에스에프라고 하는 네이버의 그 스타트업을 어, 투자하는 그 조직이 있는데, 그 조직에서 투자하는 여러 그 다양한 그 기술을 보유한 젊은 창업자분들과 또 연계하는 프로그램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커머스 솔루션 마켓에 입점한 다양한 기술들을 판매자가 선택해서 본인이 필요한 기술들을 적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어, 서비스를 계속해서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